베이사이드 성모, 성자의 성체를 손으로 받지 말아라. 이것은 영원하신 성부의 눈으로 보실 때 신성모독이므로 더 이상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
나주 성모, 어서 손으로 받아라. 손을 내밀자마자 대천사는 보이지 않고 강한 비단에서 성체가 내려와 받았다. 나주 성모 메시지. 성체는 바로 생명이며 영속적인 샘물이며 만나이며 우주 창조의 기적과 구속의 기적에 뒤지지 않는 지속적인 기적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았다면 수많은 나의 자녀들이 지옥의 길로 향하지는 않았을 것을. 이렇게 성체는 초자연적인 사건들의 주역인데도 이미 수많은 자녀들로부터 모독과 모욕과 능욕을 받으며 짓밟히고 있으니 어서 내 사랑의 메시지가 온 세상에 더욱 강하게 전해져 성체 안에 살아계신 주님의 새로운 성신 강림의 때를 단축시켜 맞이해야 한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어떤 사제가 죄중에 모시려던 성체가 그 사제 안에서 생활하실 수가 없어. 오늘 그 성체를 대천사 미카엘을 시켜 너를 통하여 내 사랑하는 교황 대리자에게 그리고 너의 영적 지도자에게 주도록 하였으니 어서 손으로 받아라. 내가 두려워 빨리 손을 내밀지 못하자 성모님께서 걱정하지 말고 어서 받아서 전해다오 하셨다. 예 어머니 하고 손을 내밀자마자 대천사는 보이지 않고 강한 비단에서 성체가 내려와 받았는데 그때 나는 강한 빛 때문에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다. 내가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서 보니 교황 대사님과 비서 신부님, 파 신부님 장부, 그리고 모든 분들이 둘러서서 보고 있었는데 손에 쥐어져 있는 성체는 이러한 문양 오른쪽 그림이 그려진 큰 성체가 둘로 쪼개어져 하나는 왼손 안에 또 하나는 오른손 중지와 약지 사이에 살짝 끼워져 있었다. 오른손의 성체는 교황 대사님께, 왼손의 성체는 파 신부님께 드렸는데 거기에 모인 성직자들과 평신도들 70여 명에게 그 성체를 나누어 영해주고 남은 성체를 파 신부님이 가지고 오신 작은 성합에 모셨다. 성체는 대천사를 통해서 주셨음. 1994년 11월 24일 나주 성모 메시지.
베이사이드 발현 메시지. 성모님, 나의 자녀들아, 생명의 빵인 성체를 손으로 받지 말아라. 너희가 잘못 인도되고 있다. 성자의 성체를 손으로 받아서는 안 된다. 루치펠이 빛의 천사처럼 다가와 자신의 무리들을 성직자들 사이에 들려보내 저들을 현혹시키고 있다. 온갖 가증스런 행위가 지금 성자의 성체에 저질러지고 있다. 우리의 양이 천국을 잃는다면 양의 타락에 대한 큰 책임을 성직자들이 지게 될 것이다. 붉은 모자들이 타락하였고 자주모자들이 잘못된 길에 서 있구나. 나에 따라 나의 성심이 몹시 무겁구나. 너에게 고통받는 두 성심을 보여주겠다. 베로니카 오 세상에 오, 두 개의 성심이 보인다. 움직이고 있다. 인간의 심장처럼 박동하고 있다. 세상에 칼들이 보인다. 성심을 꿰뚫고 있는 칼들이 보인다. 피가 흐른다. 칼의 손잡이를 타고 피가 떨어지고 있다. 성모님, 나에 따라 슬프게도 사악한 십자가의 아들들이 십자가를 짓밟고 모욕하고 있구나. 만약 내가 너희의 눈을 열어 세상에 다가오고 있는 끔찍한 것들을 보여준다면 너희는 무릎을 꿇고 빌 것이다. 너희가 성체 안에 계신 성자께 무릎으로 기어갈 것이다. 너희가 과거와 같은 잘못을 계속 되풀이하고 있구나. 너희에게는 합당한 징벌이 내려질 것이다. 1978년 7월 15일. 성모님, 나의 자녀들아, 너희들에게 이른다. 너희들이 기도 중에 여러 번 나에게 묻고 있다. 성체를 손으로 영해도 됩니까? 안 된다. 다시 한번 말한다. 결코 안 된다. 안 된다. 나의 자녀들아, 그것은 성자를 모독하고 성자의 신성의 진리를 성자로부터 빼앗아 가기 위해 조장된 것이다. 나의 목소리를 듣는 사람은 누구도 성자의 성체와 성혈을 손으로 영해서는 안 된다. 나의 자녀들아, 그것은 성자의 신성을 너희들이 알지 못하도록 성자의 신성에 대한 지식을 너희들로부터 제거하기 위해 지옥 깊은 곳에서 나온 사악한 계획이다. 썩은 것은 모두 떨어질 것이다. 1978년 2월 10일. 예수님, 목자들아, 손으로 영성체를 하게 하여서는 안 된다. 오직 합당하게 서품받은 사제들만이 다른 이에게 주님을 전할 수 있다. 너희는 세상의 것을 탐하는데 시간을 쓰는 것보다 그리스도의 대리인들로서 너희의 책임을 다하는데 시간을 쓰는 것이 훨씬 나을 것이다. 여인들아, 자녀들아, 도대체 너희가 어찌 되려 하느냐. 성교회 안에서 지켜야 할 규율은 이미 너희에게 주어졌다. 오직 합당하게 서품받은 사제가 행하는 영성체만이 성신께서 강림하실 것이다. 다만 죽음의 문턱에 있는 이에게는 남자만이 나의 자녀들아, 남자만이다. 여자나 어린아이들은 절대로 안 된다. 사제를 대신하여 성체를 줄 수 있다. 우리는 위급한 상황에 그에게 합당하게 서품받은 사제의 권한을 줄 것이다. 이때의 성체 모독은 우리가 용서할 것이다. 깨어나거라. 너희가 진리를 몰라보는구나. 나의 목자들아, 너희가 지금 뱀의 방울 소리를 따르고 있느냐? 아니면 진리와 빛의 말씀을 따르고 있느냐? 너희가 도살장으로 가는 양들처럼 끌려가고 있구나. 암흑에서 빠져나오너라. 전능하신 성부의 자비로우신 성심이 너희에게 경고하고 계신다. 너희의 마음을 빛 속으로 인도하여라. 많은 자들의 마음 속에서 빛이 꺼지고 있다. 1975년 8월 21일. 성모님, 잘못된 믿음에 의해 타락하여서는 안 된다. 합당하게 임명되고 성스러운 손길로 서품받은 성직자들만이 지상의 우리 자녀들에게 거룩한 성체를 나누어 줄 수 있다. 인간이 성체를 전하고 받는 행위가 우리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고 있구나. 성교회 내에서 신성해야 할 영성체의 시간이 사악하게 변하고 있다. 성교회의 고위 성직자들아, 성자의 몸을 통해 성신께서 두 가지 큰 힘을 자녀에게 전한다는 사실을 너희가 깨달아야 한다. 성체를 통하여 육신과 영혼에 분명하고 뚜렷이 성신께서 들어가신다. 성자께서는 지상의 대리인들을 세우셨었다. 그들은 자신의 그릇된 생각과 사악한 행위, 반쪽뿐인 믿음, 그리고 우리가 많은 이들에게서 보고 있는 근대주의와 인본주의의 잘못된 흐름에 빠져버린 자신을 성부께 회개하고 믿음의 조언을 구해야 한다. 1973년 3월 18일 베이사이드 성모발현 메시지.